이렇게 덥습니까? 더운 게 저만 더운 것인지, 예전 같았으면 이렇게 더워도 일을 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었는데 실컷 땀 흘리고 나서 샤워하고 나면 개운했는데 이제는 그 더운 순간을 참지를 못하겠다는 생각입니다. 마음입니다. 노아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시고 마지막 심판은 불로 심판하시겠다고 했는데 기온이 올라가기만 해도 이렇게 더운데 불 심판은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이 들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심판이 왜 있을까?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심판이 왜 있는 것일까? 이 질문에 대한 성경의 해답은 무엇이냐면 바로 불신의 결과라고 말씀하고 있죠. 성경에서 심판 이야기가 처음 등장한 곳은 바로 구약시대의 노아 홍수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듣도 보도 못했던 홍수로 인한 멸망을 노아가 수도 없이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노아의 경고를 믿지 않았지요. 방주를 만들던 노아를 어느 누구 하나 관심 있게 지켜보는 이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노아는 방주를 완성하기까지 믿음으로 그 고독한 시간들을 이기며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홍수가 나기 전에 만들던 그 길고 긴 시간 동안 성경은 가족들이, 아이들이 도와주었다는 그런 이야기 내용도 없고 일꾼들 이야기도 하고 있지 않고 있죠. 자, 하지만 어려웠던 노아는, 하나님 앞에 흠이 없었던 그 노아는 믿음으로 그 긴 세월 동안 방주를 고독과 싸우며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의 물심판은 일어났던 것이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고 사람들이 믿고 안 믿고 관계없이 경고했던 말씀은 사실 그대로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최후의 심판에 대한 경고까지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구 장 오 절에 노아 홍수 이후로 다시는 내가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리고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에 거기에서는요, 하나님 불로 심판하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물 심판이든 불 심판이든 감사한 것은요, 하나님은 그냥 심판하지 않는다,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심판하기 전에 사인을 보내는 겁니다. 경고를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심판 앞에요, 어김없이 경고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요, 그러면 나는 경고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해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경고를 받아들인 노아처럼 내가 믿음으로 방주를 짓고 있는가? 아니면 노아 시대 사람들처럼 방주 만드는 일에 무관심한, 무관심한 그런 인생들은 아닌지. 여러분, 심판 이야기는요, 소돔과 고모라에서도 그 이야기에서도 나오는데, 소돔과 고모라에서의 심판을 롯의 사위는 어떻게 여겼다고 했습니까? 농담으로 여겼다고. 이런 말씀을 생각해 보면 우리 역시 경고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농담처럼 여기고 또, 어, 무관심하게 그렇게 보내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 곳곳에 대형 사고들이 일어나고 그 사고들을 교훈 삼아 안전에 유의해야 되지만 어쩌면 우리는 안전 불감증에 걸린 사람들처럼 경고 불감증에 걸린 사람은 아닌지 두렵기까지 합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사람은요, 여러분 항상 보아야 할 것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또 하나님의 경고가 얼마나 생생하게 우리에게 반드시 이루어질 것인지를 우리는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얼마 전 우리 남집사님이 손을 다쳤을 때 제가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이 하나님 사인 주신 것이지 이런 말씀하셨는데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조심하라고 사인 주신 것이라 이런 말씀하셨는데 혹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의도가 없었다 할지라도 우리들의 해석은 이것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혹시 하나님의 무슨 경고하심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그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나아가는, 나아가야 할 방향과 성도의 삶은요, 하나님의 경고가 있다는 것을 전하는 메신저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노아 홍수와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이야기를 거쳐 오늘 우리는 이사야를 통한 심판 메시지 앞에, 바로 이 심판 메시지의 마지막 육십육 장 앞에 우리는 섰습니다. 오늘 이 육십육 장은요, 심판에 대한 메시지와 동시에 소망에 대한 메시지가 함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이사야 이십, 육십육 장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는요, 악인들이 받을 최후의 심판을 말하는 것이고, 또 소망의 마-, 메시지는요, 경고의 말씀을 듣고 돌이키고 회개하고 인내한 사람들, 믿음을 지킨 사람들이 장차 누릴 영원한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이사야 육십육 장의 길고 긴 내용들을요, 이 이사야 육십육 장의 전체 길고 긴 내용을 이렇게 축소해가지고 축소판으로 만든 것이 오늘 이 육십육 장이 아닐까. 그래서 지금까지 수도 없이 하나님의 역사적인 사건마다 심판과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계속해서 말씀을 하셨지만, 그러나 오늘 이 육십육 장은요, 어떤 내용이냐면 최종적인 심판과 최종적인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를 최종 결론을 내리는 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여러분, 우리 연세 많은 성도님들이 좋아하는 드라마로 말씀드리면 오늘이 마지막 회라는 것입니다. 오늘 자 그러니까 주인공을 괴롭히는 나쁜 놈들이 죽거나 잘못되고 주인공이 어려운 상황에서 벗어나고 이기고 최후는 주인공이 이렇게 복되게 주인공이 행복하게 끝나는 바로 오늘 드라마의 마지막 편과 같은 그런 내용의 말씀이죠. 오늘 이사야를 통한 하나님의 드라마 마지막 편이 어떻게 시작하고 있습니까? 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라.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이 말씀은 결국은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이루실 당신 자신이 어떤 분인지 말씀하심으로 오늘 이사야 육십육 장의 길고 긴 드라마와 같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끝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우리가 어떤 드라마를 볼 때에, 저는 뭐 지금은 드라마 볼 일이 없지만은 어떨 때는 손을 불끈 치기도 하고, 아이 저 나쁜 놈 안 돼 안 돼 그렇게 애타기도 하고, 그런 말을 왜 합니까? 왜 그렇습니까? 주인공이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좋은 사람을 나쁜 사람이 괴롭히니까 안 된다고 손을 불끈 치기도 하고 그렇게 어, 속 그 마음에 애타고 그렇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주인공이 잘 돼야 된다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드라마를 보는 관점은요, 바로 무엇입니까? 주인공을 보는 겁니다. 주인공을 보는 거죠. 주인공에게 무슨 나쁜 일이 일어나면 그만 오만 상을 다 찌푸리기 마련 아닙니까? 모든 것이 누구 위주입니까? 드라마를 볼 때 주인공 위주로 보지 않습니까? 왜 주인공이, 왜 그렇습니까? 주인공은 잘 돼야 되니까. 우리 심리 가운데 그런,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가 성경을 보는 눈이 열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드라마를 볼 때 주인공이 누구인지 금방 알아요, 몰라요? 한 편만 봐도 드라마의, 이 드라마의 주인공은 누구라는 거, 누구라도, 이건 뭐 죄송하지만 바보 아닌 다음에 주인공이 누군지는 거의 다 압니다. 자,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성경은요, 누가 주인인지를 보여주는 책이 성경입니다. 여러분, 누가 주인입니까? 하나님이 주인이죠. 주인공이 아니 주인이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책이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수도 없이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이요 나중이라고 수도 없이 하나님께서 주인 되심을 말씀하고 있는 구절이 얼마나 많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요, 정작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면서도 하나님이 주인 되심, 하나님이 주인공 되심을 우리는 드라마를 통해서는 한 편만 봐도 드라마의 주인공이 누군지를 잘 아는데, 우리는 믿음 생활을 그렇게 오래 하면서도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내 삶의 주인공이 누구인지를 종종 잊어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주인입니까? 누가 주인공입니까? 바로 내가 주인이 된 신앙, 내가 주인공이 된 신앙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 이 절을 한번 보십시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자, 그래서 그 결과 그들이 생겼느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으셨다. 주인이 누굽니까? 바로 그분 아닙니까? 그들이 내가 지었기 때문에 그들이 생겼다고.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의 처소가 아니며 하늘과 땅이 이 모든 전체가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것임을 오늘 이사야 마지막 육십육 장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 성전에만, 그것만 하나님의 처소로 국한된 것이 아니라 하늘과 땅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심판과 회복에 대한 최종의 메시지, 이 육십육 장을 앞두고요, 우리는 육십오 장 십칠 절을 한번, 한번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자, 우리 하나님은요, 이 최종 심판과 회복의 메시지, 이사야를 통한 하나님의 드라마 최종편에서 새하늘과 새 땅을요, 바로 당신의 뜻대로 새롭게 창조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드라마 끝에 그동안 수고한 배우들이 나와가지고 뒤풀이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뒤풀이, 바로 천국잔치에, 혼인잔치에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오늘 이 절 중간 이후의 말씀을 깊이 새겨야 할 것, 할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회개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을 내가 돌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 이 마지막 드라마에서 우리 하나님은요, 이사야 이 육십오 장 십칠 절 말씀을 볼 때에 새하늘과 새 땅을 약속하고 있죠. 마치 신약의 요한계시록처럼요, 그 계시록에 나오는 말씀처럼 새하늘과 새 땅의 복을 약속하는 것으로 이사야 육십육 장이 끝이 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또 이 육십육 권의 이십이 절로 한번 돌아볼까, 가볼까요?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지을 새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너무 귀한 말씀 아닙니까? 다시 한번 더 우리 또박또박 읽겠습니다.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러분, 이보다 더 귀한 약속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보다 더 귀한 드라마 마지막 편이 세상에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은 이 귀한 하나님의 드라마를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마지막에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최고의 결론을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귀한 드라마의 뒤풀이로, 그 뒤풀이 잔치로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십 절 말씀을 다시 또 읽어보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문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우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여러분 오늘 내 하루의 삶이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담긴 그런 예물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이사야 육십육 장 앞부분의 삼 절에 보니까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고 어린 양의 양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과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혹 우리의 신앙이 오늘 주인공이 누군지를 모르고 삼 절의 말씀처럼 우리의 예배가 소를 잡아드리는 것이 살인함과 같이 되고 어린 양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이 개의 목을 꺾음과 같이 하고 돼지의 피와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는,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하는 것과 다름이 없는 이 가증한 모습을 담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이 하루의 삶도 하나님 앞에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올리는 것과 같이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루의 삶 가운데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섬으로 말미암아 정결한 우리 모두가 되고 우리 자신이 거룩한 산제사, 산제물이 되는 깨끗한 예물이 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 이 마지막 드라마, 마지막 결론에 하나님은 새하늘과 새 땅을 약속하고 있고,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우리 사람들은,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또 어떠해야 할지 하루하루가 그저 하나님 불 가지고 태우든지 물 가지고 날 씻든지 정결하게 정결하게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 세상 드라마 한 편 한 편을 시작하는 그 중간에 시작만 해도 주인공이 누군지를 대부분 다 압니다. 그런데 믿음 생활 수십 년을 하면서도 목회를 하면서도 종종 주인이 누, 누구인지를 잃어버리고 주인이 누군지를 모를, 모르고 목회하고 주인이 누군지를 모르고 신앙생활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불쑥불쑥 나오는 우리 안에 이 옛사람, 우리 안에 있는 내가 주인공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이 어리석음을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혼인잔치, 천국잔치에 들어가기까지 우리 하나님 흠도 없이 점도 없이, 또 노아가 사람들이 무관심해도 하나님 의로운 노아는 묵묵히 방주를 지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방주 가운데 들어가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 오늘도 이 땅에서 믿음의 방주를 잘 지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에 분주하고 해야 될 일들이 많지만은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해야 될 것은 주인공 되신 주인 되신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주님 앞에 설 때까지 그렇게 그렇게 몸부림치다가 주님을 기쁘게 하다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육의 약함 가운데 있는 분들을, 그래서 기도의 자리에 나오기 힘든 분들 새 힘을 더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점점 더 약해지는 그 육의 연약함 가운데서 우리 모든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주님 그 음성이 들려지게 하시고, 그분의 은혜가 우리 눈에 목도되어지는 주의 목전의 은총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날도 주인공이 주인이